핀란드군이 Lapland 지역에서 이천십오 노던 그리핀 동계 전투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적진에 고립된 아군을 찾아 무사히 구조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이번 훈련의 핵심 목표입니다. 적진에 추락한 아군 조종사를 구출해야 하는 상황을 가정하고 엔에이치 구십 헬기와 Finland 최정예 우티 저격연대가 움직입니다. 에프 십팔 호넷 전투기도 지원에 나서 보다 실전 같은 훈련을 펼쳤습니다. Lapland 지역은 유럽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어 겨울철 평균 기온이 영하 이십 도를 밑도는 혹한 지역인 만큼 신속한 구출이 급선무입니다. 엔에이치 구십 헬기가 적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는 사이 우티 저격연대 요원들은 눈썰매를 타고 빠르게 생존자의 위치를 탐지합니다. 조종사의 위치를 확인하자 에프 십팔 호넷 전투기가 공중 지원에 나섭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부대는 남은 적을 제압하기 위해 공중작전을 시작합니다. 어둠 속에서 발칸포가 불을 뿜으며 잔당을 소탕하고 작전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Und aufwendig.
독일 연방 해군 장병들이 플렌스버그 뮈르빅에 위치한 해군학교에서 항해 시뮬레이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Die Lösung: ein Schiffssimulator an der Marineschule Mürwik in Flensburg. Mit moderner Technik üben die Soldaten hier unter realistischen Bedingungen.
항해 작전을 수행하는 장병들은 본인의 결정이 배의 운명을 좌우하기 때문에 그
Wir bringen zum Wachoffizier.
Als großen Brücke in der Simulation haben wir das erste Mal jetzt die Chance, auch das zu tun und äh, quasi die ersten Schritte zu fassen, bevor wir dann das erste Mal das auch wirklich am
누구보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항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은 바다에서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상황을 연출합니다.
Die Brücke ist hydraulisch gesteuert und bis zu
폭풍우와 짙은 어둠 속에서의 항해, 안개 등으로 시야가 좋지 않은 상황까지 다양한 기상 악조건이 펼쳐집니다. 또 연료가 부족한 선박에 해상에서 연료를 공급하는 훈련도 할 수 있습니다.
Während des zwölfwöchigen Lehrgangs trainieren die Soldaten für Situationen, die zu gefährlich sind, um sie in der Realität zu üben oder geübt werden.
인접한 선박과 충돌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항해하는 것도 장병들에게 중요한 훈련입니다.
Noch realistischer wirkt es durch die zweihundert Baustellen. Schlechte Sicht, viel Verkehr oder die Brücke auch sehr.
이 시뮬레이션 장비는 실제 상황과 유사한 조건으로 배를 움직이게 돼 있어 실전적인 항해에 적용할 수 있는 최상의 훈련이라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Auf der Brücke, von der aus das Schiff gefahren wird, kann jedes wichtige Manöver. Der Schiffssimulator ist einer der modernsten der Welt. Der Lehrgang an der Marine.
F-22랩터 전투기가 하늘로 솟구쳐 오릅니다. 그 뒤를 이어 F-86세이버 전투기와 P-47썬더볼트, P-51머스탱 전투기가 함께 비행을 합니다. 애리조나 데이비스 몬탄 공군기지에서는 조종사들이 일 년에 한 번 열리는 에어쇼를 위해 헤리티지 비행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조종사들은 최신의 전투기와 무려 칠십여 년 전에 활약했던 전투기가 함께 비행하는 이색적인 모습을 선보일 준비를 합니다.
헤리티지 비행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첫째는 이 차 세계대전과 육이오 전쟁에 참전해서 승리를 거둔 전투기 기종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때 당시에 가장 최신의 전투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직까지 하늘을 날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한 헤리티지 비행훈련에서는 과거 역사 속 전투기와 현대 전투기를 동시에 선보여 미 공군 전투기의 진화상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고전 전투기 P-51머스탱, P-40워호크, P-47썬더볼트, 그리고 F-86세이버 전투기가, 현대 전투기는 F-22랩터와 F-16팔콘 전투기가 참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욕 양키즈 야구장을 수놓는 미 육군 골든 나이트 낙하산팀의 화려한 낙하 시범 보시면서 SNS 세계 군사 리포트 마치겠습니다.